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합격의 길을 함께하는 설유나의 입시 여정 유나쌤입니다. 서울대, 고려대, 연세대, 카이스트 사관왕. 입시의 정글 속에서 완전한 성공을 거두고 지금은 전문 컨설턴트로 학생들을 만나고 있는 제가 이제 여러분들의 고민을 해결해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여러분 혹시 나는 수능 한 방으로 대학 가겠다, 정시로의 원대한 꿈을 품어본 적 있으신가요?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내신과 생활기록부 버리고 정시 한 방으로 대학 갈 수 있는 시대는 갔습니다. 그렇다고 내신 일 점 영이라고 무조건 서울대 가는 것도 아니라는 거죠. 지난 영상에서 함께 살펴보았던 이공이팔 대입의 주요 키워드 세 가지 기억하시나요? 오늘은 고교학점제, 오 등급 상대평가제, 그리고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이 입시의 관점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우리는 어떤 전략으로 입시를 준비해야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대입은 크게 네 가지 전형으로 구분되지요. 학생부 종합전형, 학생부 교과전형, 논술전형, 정시전형이 있습니다. 고등학생이 대학을 가기 위해 챙겨야 하는 것은 논술 전형을 제외하면 내신 성적, 나를 담아낸 생활기록부라는 서류, 그리고 수능 성적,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먼저 학생부 종합전형은 말 그대로 학생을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전형으로 주로 서류를 검토하는 일 단계 서류평가와 일 단계 합격자를 대상으로 면접평가를 진행하는 것으로 구성됩니다. 서류평가에서는 학생의 삼 년간의 생활기록부를 토대로 학업 역량, 진로 역량, 공동체 역량 세 가지 측면에서 우수성을 평가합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은 절대적인 교과 성적이 더 중요한 전형입니다. 종합전형과 달리 등급 자체가 중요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성적 관리가 쉬운 일반고 학생들에게 더 적합한 전형입니다. 마지막으로 정시 전형은 모두 알고 계시듯 수능을 쳐서 가는 전형이죠. 기존의 입시에서는 수시와 정시의 구분이 확실했습니다. 긍정적인 현상은 아니지만 고등학교 현장에서 많은 학생들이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내신 경쟁에서 쓴맛을 보고 고등학교 이 학년 초반부터 나는 정시러라고 외치며 내신 성적과 생활기록부 관리를 그만두고 수능 시험만을 대비하는 현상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뀌는 이천이십팔 학년도 대입, 이천이십오 년에 고등학교 일 학년이 되는 학생들은 결론부터 말하면 내신과 생활기록부 무시하고 수능 원툴로 대학 가는 것이 현실적으로 어려워졌습니다. 이천이십팔 학년도 입시에서 정시 전형의 가장 주요 키워드는 수능 문이과 완전 통합, 그리고 정시의 생활기록부 반영 두 가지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현행 수능과 이천이십팔 학년도부터의 수능 비교표를 살펴보면 국어와 수학 영역에서 과목의 선택 없이 공통만으로 이루어지고 수년간 선택이 당연하게 느껴졌던 사회탐구와 과학탐구 역시 통합사회와 통합과학으로만 출제됩니다. 명시적인 이과와 문과의 구분이 사라진 지는 오래되었지만 선택 과목마저 없어지고 공통이라는 단어로 정리되는 수능은 굉장히 큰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변별력이 하락하게 됩니다.
이에 더해 지난 이천이십삼 년 서울대학교에서 굉장히 이례적으로 정시는 곧 수능이었던 틀을 깨고 정시 전형에서 생활기록부를 에이비씨 등급제로 평가하여 반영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입시계에서 서울대학교가 변화를 주면 시간의 문제일 뿐 스카이를 시작으로 점차 여러 대학교에 적용되는 것이 통상적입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사 학년도 고려대학교, 이천이십오 학년도 부산대학교 의예 치의예, 이천이십육 학년도 연세대학교, 한양대학교, 성균관대학교 사범대에서 각각 정시 전형에서 생활기록부 반영을 도입할 예정입니다. 수시 전형의 변화도 예측해 보겠습니다. 구 등급제에서 오 등급제로 일 등급의 비율이 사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늘어남에 따라 내신 성적의 변별력도 이전보다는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대학에서는 이러한 변화 속에서도 우수한 학생을 잘 알아보고 뽑고 싶어 합니다. 먼저 생활기록부의 전공 적합성과 학업 역량의 중요성이 훨씬 올라가게 되고 수시 전형에서의 수능 최저 기준이 더욱 높아질 것이라는 예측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한 문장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정시의 수시화, 그리고 수시의 정시화. 더 이상 성적도 생활기록부도 모르겠고 난 수능 만점으로 서울대 간다는 정시로도, 수능 수학은 못하지만 다소 경쟁이 덜한 학교에서 성적 챙겨서 대학 간다는 학종러도 대학 가기 어려운 입시가 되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학생부 종합전형, 학생부 교과전형, 논술전형, 정시전형 중 자신에게 맞는 하나를 정해 준비하기보다는 모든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모두 준비하는 트렌드로 가고 있습니다. 바뀐 입시 체제에서 가장 똑똑하게 합격을 준비하는 전략은 내신 성적과 생활기록부, 수능 모두에서 학생을 가로막을 장애 요소를 만들지 않고 모두 다 잘 챙기는 것. 그러기 위해 남들보다 더 빨리 입시 변화를 받아들이고 더 빠른 시기부터 준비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특히 생활기록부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며 영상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자기소개서 폐지, 수능과 내신의 변화 속에서도 생활기록부는 큰 기조의 변화 없이 여전히 대학에게 학생의 모습을 보여주는 가장 중요한 툴로 머물러 왔습니다. 앞으로 채널에서도 생활기록부에 특히 비중을 두고 학생의 이야기를 잘 담아내서 강점으로 내세울 수 있는 생활기록부 전략을 많이 다룰 예정입니다. 입시와 합격을 향해 가는 여정이 외롭고 지치기보다는 나의 꿈에 가까워지는 의미로운 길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과 함께하는 유나쌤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